왜? 오카야? 저에게는 세 가지의 소원이 있어요. 제 첫 번째 소원은요.
저기, 혹시 괜찮다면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?
응? 어? 갑자기?
응, 많이 당황스럽지? 사실 예전부터 나 널 좋아했어.
너무 욕심 많은 소원이죠? <laughs> 제 두 번째 소원은요. 저기!
어?
혹시 괜찮다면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?
어, <laughs> 갑자기?
응. 당황하게 해서 미안해. 사실 예전부터 널 좋아했어.
<laughs> 이번 주말에 말이지?
제 세 번째 소원은요. 사실 세 번째 소원은 그렇게 빌고 싶지 않은데 소원은 원래 세 가지를 빌어야 하는 거니까요. 제가 짝사랑하는 그 남자아이는 또 누군가를 짝사랑하는데요. 만약 그 여자아이와 잘 안 돼서 저를 대신해도 상관없는데요. 하지만 그 여자아이와 잘 된다면, 절 거절한다면, 그렇다면 차라리 그 여자아이랑 행복했으면 하는 거요. 이게 제 세 가지 소원이에요. 아무도 물어보지 않는 제 소원들.
고마워. 나는 누구보다 너의 마음을 잘 알아. 너가 쓴 세 가지 소원 말이야. 너도 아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내가 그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. 미안해. 나는 너의 세 번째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. 내가 그 사람과 행복해지는 거.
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.